자, 여러분 7일 아침 기도회 지금 바로 이제 또 7시 반까지 기다리려고 하니까 조금 시간이 틈이 있어서요. 집 앞에다 차를 대놓고 오늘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장이 조금 이런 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잘 주무셨나요? 여러분 특새 첫날인데 저는 어제 특새를 하려고 이제 조금 일찍 잠에 청했는데요. 어제 저녁에 이제는 탕수육을 이제 하나 시켜 먹었는데 그게 체했는지 지금 잠을 한 1시간 정도밖에 못 잤습니다. 속이 계속 뻑뻑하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여러분 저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특새를 우리가 이제 준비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만이 알고 있는 또 이런 걸림돌의 문제가 또 있거든요. 영적 문제. 하나님께 하나님 원하는 기도를 하면서 나의 그런 영적 문제가 조금 더 디딤돌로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도하시면서 특새 잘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강단 메시지 좀 볼 건데요. 우리 전환점의 기회라는 말씀 제목이 <clears throat> 복음 가진 자의 절대 사명이라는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사실 친하다는 것은 어떤 사람과 가까이 사귄다는 의미가 있죠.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책과 친하게 돼 있고요. 또 골프와 친한 사람은 골프장에 가지 않더라도 골프 기도심이 나와 있습니다. 기타와 친한 사람은 기타를 가까이 두고 연습을 합니다. 여러분 무엇과 친합니까? 오늘 여러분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생각하시면서 인도받으 말씀 받았습니다. 우리 시편 46편 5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 성공의 성중에 계시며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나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강단 메시지 붙잡고 저는 전도화라는 단어를 붙잡았습니다. 전도화. 보면 우리 마가복음 1장 35절 39절까지 우리가 이제 강당에서 주신 그 말씀이고요. 그 앞에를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는 전도하시던 사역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전도하시기 전에 항상 새벽 미문에 새벽에 기도하셨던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새벽 기도를 왜 해야 되나? 우리가 왜 이렇게 인도받아야 되나? 바로 전도하다. 전도가 속에서 이것이 바로 보좌화 아닐까라는 그런 은혜를 받았고요. 문장으로는 전도는 되어지는 것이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전도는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그런 문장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대지에 우리 믿음과 전환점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번 주에는 우리 보좌에 관한 설명을 많이 하셨는데요. 하늘의 보좌는 뭡니까? 천군과 천사는, 그럼 내 마음 속에 있는 보좌는 성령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성령, 내 마음 속에 있는 성령이 역사한다는 거죠. 그러면 믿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되면 성령이 내주하게 돼서 내가 세계복음화하는 성삼위 하나님 축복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깨달아가냐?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간다는 거예요. 다시 바꿔 말하면 내가 성경 말씀이 잘 안 들려진다는 것은 뭐냐면 성령이 내 안에서 감동을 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무서운 얘기입니다. 사실 저는 이 강단 메시지를 듣고 아, 무서웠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많은 청년들이 있고, 또 어제도 제가 이제 뭐 한 청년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렇게 교회를 다녔는데도 성령의 감동이 없다? 어쩌면 이게 여러분들 저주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화인 맞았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화인. 이게 저주거든요, 사실 저주. 그래서 제가 아침부터 너무 좀 그런가요? <laughs> 저주 뭐 이러니까. 네. 하여튼 뭐 여러분, 그래서 내가 성령, 이 성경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성령 내주, 이 성령의 감동이 없기 때문에 영적 기도, 천국 보좌의 배경입니다. 하늘나라, 성경책에는 이 천군 천사의 비밀을 얘기한 것이 많다. 여러분, 그 중에 한 가지만 듣겠습니다. 다니엘이 풀무불에 던져진 이 사건 아시죠? 여러분, 풀무불에서 그 세 명을 집어넣는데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사람은 4명이야. 그러니까 이제 천군 천사가 내려와서 그들을 보이다가 왕이 꺼내라 그랬더니 이제는 아무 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천국의 보좌의 비밀을 알고 있는 배경을 갖고 있다. 그것을 오늘도 여러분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내 마음의 보좌입니다. 기준이 뭐냐면 with 임마누엘 oneness입니다. 사실 with, 함께 하신다는 거죠. 함께. 함께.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세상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기준이 아니라 with가 기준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예배가 기준이에요. 예배, 여러분. 그날 그때 그곳에 with를 여러분 언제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체험할 수 있거든요. 물론 우리가 현장 속에서 하나님 주신 with를 체험할 수 있지만 예배를 통한 with가 않는다면 절대 현장에서는 with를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그날 그때 그곳에 있는 자. 자, 하나님의 큰 역사는 언제 이루어졌다? 새벽에 이루어졌다. 우리 창조도 창세기 1장의 말씀으로 주셨고요. 구원의 역사도 또 성탄절, 부활절도 공생의 역사도 새벽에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도 봤을 때 성공한 사람, 뭐 6시에 차가 나가는 사람은 회장이고 7시에 차가 나가는 사람은 상무고 뭐 9시에 차가 나가는 사람은 대리다. 뭐 이런 얘기도 세상에 있듯이 세상 육적으로, 그죠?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걸 말하는 겁니다. 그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특별 새벽 기도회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도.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또 오늘 내가 만날 현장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좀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지하철 타시면서 여러분들 그 기도하십시오. 그 기도. 음악 듣고 유튜브 보고 이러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 이런 사람들 놓고 기도하세요. 기도. 그렇다고 너무 지하철에서 막 올라올라 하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미친 사람으로 여러분 오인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그냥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십시오. 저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김지동 전도사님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해라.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뭡니까? 미래 언약이 나의 언약 되도록. 초신청신 대학 캠프. 여러분 우리 초신청신 여러분 청년들 우리 이제는 시작하니까요. 우리 Remnant 살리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교사로 신청하십시오. 네, 여러분들 또 대학 캠프입니다. 이번 주 우리 대학 캠프 있는데요. 우리 청년들 시간 되시는 친구들은 2시 반까지 모여서 우리 같이 인도받겠습니다. 여러분 현장 나가야 됩니다. 현장. 그래서 우리가 치유 대상자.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 저는 이런 전도화, 전도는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오늘 저녁에 여러분 전도 포럼 있습니다. 10시 반에 영적 서밋타임으로 꼭 오셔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어떻게 이 전도 운동을 나에게 진지하게 여러분들 같이 포럼도 해보고 영혼을 위한 기도하는 우리 헵시바 청년들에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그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우리 393 기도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하늘에 있는 보좌가 내 현장 속.
안에 있는 이 보좌의 축복이 오늘도 가는 현장 속에 함께 달라고 우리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의 보좌가 우리 현장 속에 파송되어지는 귀한 시간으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에게 세 친구에 주셨던 그 응답이 우리 오늘 청년부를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 하나님 오늘도 보좌의 축복이 풍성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오늘도 393 기도를 통해 누리게 하시고 오늘 만나는 모든 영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로 이제는 우리 세우신 목사님과 또 우리 사모님, 우리 교역자들, 또 우리 청년부 임원들, 또 청년 회원들, 우리 전도사님 두 분, 또 우리 부장 선생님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우신 교회를 이 시간 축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우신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하나님 세계복음에 필요한 오력이 회복되어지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정말 52주 강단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말씀 듣는 모든 자들이 로마서 16장에 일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 기도합니다. 그 영육간의 강건함 더하여 주시고 많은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통해 후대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그의 모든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세우신 세 분의 목사님 계십니다. 시대적인 목사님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전도도 속에 승리 를 살릴 수 있는 귀한 목사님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운 우리 청년 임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홍영광부터 하나님 우리 심유리 우리 회계까지 우리 모든 임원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그들이 이 임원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자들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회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화 되어지기 원합니다. 말씀이 들려지기 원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알게 하셔서 말씀이 깨달아지는 우리 청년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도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관의 강건함도 하시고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청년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오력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임종공 장로님을 위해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빛의 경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통해 빛의 경제를 통하여 가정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 후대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우리 부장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우리 헵시바 청년들 기도 제목 있습니다. 미래 언약이 나의 언약 되도록 우리 그 기도 좀 붙잡고 특새 기도 여러분 해주시고요. 우리 요번 주간에 있을 또 구원의 길 이런 부분들 여러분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입니다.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며 하나님 프로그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은혜 받아서 도전할 수 있도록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우리 청년 현장에 의 축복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 보좌의 능력이 날마다 풍성하게 누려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는 우리가 구원의 길을 합니다. 하나님 나의 구원의 길, 하나님하고 구원의 길을 통해 정말 하나님이 숨겨놓은 자를 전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헵시바 청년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현장마다 영혼 살리게 하시고 모든 사건과 문제 속에서 해답을 오직 그리스도 청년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줄 수 있도록 성령의 내주 감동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을 방해하고 우리 청년부가 헵시바 청년이 되지 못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무너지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현장에서 승리의 깃발을 꽂는 우리 청년들 되시길 이 시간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파이팅!